반갑습니다. 오늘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귀빈 여러분들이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The 2021 Korea 2021 International Photonics Conference Industry Exhibition.
네, 안녕하십니까? 팬데믹 상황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의 개막을 축하하기 위해 자리해 주신 귀빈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신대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19회를 맞이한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는 광주광역시가 주관하고 한국광산업진흥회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광융합산업의 견인차 역할을 수행하는 전시회입니다.
Hi everyone, I'm Alex Siggers here with AVING News, checking out the 2021 International Photonics Convergence Industry Exhibition and Conference here in Gwangju at the Kim Dae-jung Conference Center right now.
자, 그럼 지금부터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 개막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Right now we have the opening ceremony going on, so we're going to check out a little bit of what's going on here, and I'll let you go ahead and enjoy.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광산업을 광융합 산업으로 한 단계 더 도약시키고 광주 광융합 산업 발전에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광주광역시 이용섭 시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첨단 핵심 기술 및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LG 이노텍 대표이자 한국광산업진흥회 회장이신 한국광산업진흥회 정철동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150만 광주 시민을 대변하고 열린 의정으로 시정 발전에 기여하고 계시는 광주광역시의회 정순애 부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시민의 대변자로 노고가 많으신 광주광역시의회 임미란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지금부터는 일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명 순서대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출 판로 확보에 노력 중인 멀리 해외에서 오신 귀빈들을 한꺼번에 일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마이클 킴 마케팅 센터장님, 태국 서영도 마케팅 센터장님 일어나 주시고요. 인도네시아 박노정 마케팅 센터장님, 말레이시아 홍병철 마케팅 센터장님, 네, 한 번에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광융합 산업 육성에 기여하고 기술 개발을 선도하는 유관기관 귀빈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광기술원 신용진 원장님, 한국조명 ICT 연구원 임기성 원장님, 한국광학회 이윤우 회장님, 광주 테크노파크 김선민 원장님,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길행 센터장님, 한국공기산업진흥회 김보곤 회장님, 광주과학기술진흥원 윤석호 원장님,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정채환 본부장님, 광주창조경제혁신센터 하성용 센터장님, 호남대학교 양승학 교수님, 부경대학교 유영문 교수님 한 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광융합 산업 발전에 노력하시는 국내 기업 귀빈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OC 박인철 대표님, 코셋 주관종 대표님, 에이텍의 송규석 대표님, 링크옵틱스 최용원 대표님, 대양성진 ELC 손순종 대표님, 옵토마린 박윤호 대표님, 그린광학 조현일 대표님, 아이테크 이창주 대표님, 에이스엔테크 정홍민 대표님 한꺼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며 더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지 못한 점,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 개막을 알리는 개회사를 한국광산업진흥회 정철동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광산업진흥회 회장 정철동입니다. 올해 한 해도 달력을 한 장을 남겨놓고 저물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19는 여전한 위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건강한 모습들로 뵙게 되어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이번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코로나19의 엄중한 현실 속에서도 많은 내외 귀빈들께서 소중한 시간을 내어 기꺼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광융합 산업 발전을 위해 애정과 관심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고 계시는 광주광역시 이용섭 시장님과 광주광역시의회 정순애 부의장님께 광융합 관련 산, 학, 연, 관 임직원을 대신하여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며 지구촌의 큰 위협이 되고 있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이 어렵다고 하여 성장을 위한 발걸음조차 멈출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힘들수록 이를 극복하고 전진하는 DNA가 있습니다. 진흥회는 이번 전시회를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전진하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도입한 온라인과 오프라인 전시회 동시 개최가 그중의 하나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 개최는 광융합 기술의 활성화와 경쟁력 강화를 위한 또 하나의 발전의 이정표가 되리라 믿습니다. 때문에 이번 전시회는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초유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광융합 산업이 굳건한 국가 전략 산업으로 도약하는 성장 동력을 확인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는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노사정의 혼연일체로 탄생시킨 캐스퍼 차량이 선보입니다.
나오자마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캐스퍼는 광주형 일자리 창출의 성공 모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자동차는 광융합 기술이 총망라된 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광산업 특화도시 광주에서 생산돼 호평 속에서 판매 계약이 이뤄지고 있는 캐스퍼의 성공은 우리 광산업 종사자들에게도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시장을 둘러보실 때 관심과 애정으로 보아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진흥회는 이번 전시회를 계기로 광융합 기술과 기술의 활성화와 경쟁력 강화를 위해 더 많은 고민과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국제협력 및 해외 시장 진출과 신기술 연구개발, 개발 기술의 보급 확산 및 표준화, 정보관리, 인력 양성 등의 여러 가지 기업 지원 사업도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나아가 오늘의 국제 광융합 산업 전시회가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 신규 시장 창출로 이어져 관련 기업에게 기회의 장이 되고 광융합 산업에도 기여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무쪼록 광융합 산업 발전에 변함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며 제19회 국제 광융합 산업 전시회 및 컨퍼런스가 광융합 산업체의 축제의 장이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철동 회장님의 개회사를 잘 들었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전시회 개막 환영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 발전을 위해 혁신, 소통, 청렴의 시정 가치를 세우고자 노력해 주시는 광주광역시 이용선 시장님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요? 건강들 잘 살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국제 광융합 산업 전시회를 찾아주신 기업 관계자들과 해외 바이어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겨울철이 되고 마스크 쓰면 우리 안경 쓴 사람들은 참 힘듭니다. 좀 내리겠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운 상황에도 광융합 산업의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한국광산업진흥회 정철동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미 소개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참으로 귀하신 분들이 우리 정순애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많이 오셨습니다만 이미 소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반복 인사드리지 않는 결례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년간 우리는 유례없는 위기를 겪어야 했습니다. 수많은 산업의 근본이 흔들렸고 기업들이 존폐의 기로에 섰으며 지역경제는 물론 시민들의 생존권마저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결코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혁신을 거듭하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제적으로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광산업이 있습니다. 우리 시는 일찍이 20년 전부터 광산업을 지역 주력 산업으로 육성해 오고 있습니다. 집적화 단지 조성, 연구기관 유치 등 다양한 인프라 구축과 함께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다각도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우리 시는 연간 매출액이 100억 원을 상회하는 기업이 36개에 이르는 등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 국가인공지능 집적단지 조성이 본격화됨에 따라 인공지능과 접목시킨 광산업 발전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선진국에는 기술로 밀리고 중국 등 후발 주자들에게는 가격에 밀렸던 광산업이 재도약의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시는 기술 개발과 사업화를 적극 뒷받침하면서 뛰어난 아이디어와 도전 정신을 가진 스타트업들이 성공할 수 있는 생태계 구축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 또한 광융합산업의 위상을 높이는 새로운 전기가 될 것입니다. 올해 전시회는 경쟁력을 가진 국내 100개 기업과 16개 기관이 홍보 부스를 열어 혁신적 기술과 시제품을 선보이고 있고, 그리고 14개국 113명의 해외 바이어들이 초청됐습니다. 상생과 동반성장의 시대정신을 기반으로 우리 기업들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면서 글로벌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서 앞으로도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핵심 동력이 될 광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힘과 지혜를 모아주십시오. 참가 기업과 바이어들 모두 큰 성과를 거두는 뜻깊은 전시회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광주광역시 이용선 시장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자, 이번에는 전시회 개막 축하 말씀을 해주실 분입니다. 150만 시민을 대변하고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는 시정 발전에 기여하고 계시는 광주광역시의회 정순애 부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의회 부의장 정순애입니다.
속도 조절은 안 되고 속도 조절은 카메라로 다 해야 돼요. 아, 그래. 그게 더 낫다. 그게 더 나아. 그냥 꽉 누르라 이거지.
네, 21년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그냥 한 단계밖에 안 돼요. 지금 디지털로 넘어갔잖아요. 그때도 속도는 일정하게 그냥 한 단계.
광주를 찾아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해외에서도 참석해주신 귀빈들 모두 찾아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 예. 그거까지? 그리고 중간에 해도 약간 그 정도는 괜찮구나. 이게
환영합니다.
뭐냐, 아날로그로 되는 것도 있긴 있거든요.
아울러 전시 준비에 애써주신 정철동 한국광산업진흥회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1도를 그 이제 말씀하신 속도? 속도 조절되는 거 있는데 그거는 다른 모델.
광주는 지난 2000년 광산업이라는 단어조차 생소했던 시절부터 지역 특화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다른 모델? 예, 그거는 이제 아날로그. 난 못 봤네, 이거를.
그 결과 광융합 산업 큰 성과를 보이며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 영향력을 전파하였습니다.
저도 유튜브 보다가 찾아 요번에 봤어.
그럼에도 중국의 저가 공세와 선진국과 기술 격차 해소는 우리에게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광산업은 현재 국가 주도의 광융합 산업으로 재도약하는 새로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두 개밖에 없어. 50, 지금 50% 있어요.
지난 20년의 성장에 안주하지 않고 고부가 가치를 융복합하고 새로운 시장과 일자리 창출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정보기술의 폭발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이때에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에 의해 우리 경제의 대동맥이 확장된다는 긍지와 자부심으로 상생 방안을 모색하는 장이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가 지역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과 수출이 확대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임미란 의원님과 전 23명의 의원들이 광산업이 미래 성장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순애 부의장님 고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오늘부터 25일 내일까지 이틀 동안 개최되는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 개막을 선언하는 테이프 커팅이 있겠습니다. 앞서 소개를 받은 내빈께서는 테이프 커팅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놔둬봐, 그냥. 픽스로. 하면은 빵 터지잖아? 터지 뭐 있나? 안 터지나? 그러면 중간으로 저 메인 VIP들만 쭉 천천히 천천히 할 거야.
네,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 개막을 축하하기 위해서 잠시 후에 테이프 커팅식이 진행되겠습니다. 네, 테이프 커팅에 앞서서 정면의 카메라를 보시고 먼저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써서 보이진 않지만 활짝 웃어주시면서 정면의 카메라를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자리해주신 귀빈 여러분께서는 사회자의 구령에 따라 함께 테이프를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와 함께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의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제19회 국제광융합산업전시회 및 컨퍼런스의 성대한 막을 열었습니다.